옛날 옛적 번화한 메트로폴리스의 중심에서 백설공주라는 이름의 젊은 건축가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이름처럼 순수하고 아름다운 비전을 가지고 있었으며 그 비전은 바로 사람과 자연이 조화를 이루는 지속 가능한 도시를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백설공주는 에코 스카이라인이라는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도시의 스카이라인을 재정의하고 사람들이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는 공간을 창조하는 것을 목표로 했습니다. 그녀의 디자인은 다음과 같은 원칙을 기반으로 했습니다. 지속 가능한 디자인. 모든 건물은 태양광 패널과 빗물 수집 시스템을 갖추고 자연 환기를 통해 에너지를 절약합니다. 녹색 공간. 건물 사이에는 넓은 공원과 정원이 조성되어 도시민들이 자연을 느낄 수 있는 휴식 공간을 제공합니다. 혼합 사용 개발. 주거, 상업, 문화, 레크리에이션 시설이 하나의 복합 단지 내에 통합되어 사람들이 일과 삶을 조화롭게 할 수 있도록 합니다. 스마트 기술 통합. 최첨단 기술을 통해 건물들은 에너지 사용을 최적화하고 주민들의 생활 편의를 증진시킵니다. 커뮤니티 참여. 프로젝트는 지역 사회의 의견을 반영하여 설계되며 주민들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워크숍과 행사를 정기적으로 개최합니다. 그러나 백설공주의 계모인 대형 건설회사의 씨이오는 전통적인 건축 방식에 집착하며 백설공주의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경계했습니다. 그녀는 백설공주의 프로젝트를 방해하기로 했습니다. 경쟁 프로젝트 출시. 계모는 백설공주의 프로젝트와 직접 경쟁할 수 있는 전통적인 건축 스타일의 대규모 프로젝트를 발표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낮은 건축 비용과 빠른 건설 속도를 내세워 투자자들을 유혹했습니다. 계모는 자신의 영향력을 사용하여 정부 관계자들에게 압력을 가해 백설공주의 프로젝트에 필요한 건축 허가를 지연시켰습니다. 또한 언론을 통해 백설공주의 프로젝트에 대한 부정적인 보도를 퍼뜨려 공공의 의견을 자신의 편으로 만들려 했습니다. 계모는 백설공주의 프로젝트가 환경 규제를 위반했다고 주장하며 법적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계모는 백설공주의 팀 내부에 스파이를 심어 팀워크를 해치고 프로젝트의 진행을 방해했습니다. 하지만 백설공주는 이러한 방해에 굴하지 않고 자신의 신념과 창의력을 믿으며 도전을 극복했습니다. 그녀는 커뮤니티와의 긴밀한 협력을 통해 지지를 얻었고 투명한 커뮤니케이션과 강력한 증거를 바탕으로 법적 소송을 이겼습니다. 또한 그녀의 진실성과 프로젝트의 가치는 결국 공공의 지지를 되찾아왔고 정부의 지원을 받아 건축 허가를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그녀의 일곱 명의 동료 건축가들 각자의 전문성을 살려 프로젝트에 기여했습니다. 리더는 팀을 이끌고 에코는 환경 친화적인 솔루션을 제공했으며 브레인은 복잡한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하트는 팀의 사기를 북돋았고 그린은 자연과의 조화를 중시했습니다. 테크는 최신 기술을 통합했으며 아트는 디자인의 아름다움을 책임졌습니다. 한편 왕자님은 혁신적인 기술 스타트업의 창업자로 등장합니다.
그는 백설공주의 프로젝트에 깊은 인상을 받아 그녀와 협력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왕자님은 자신의 기술적 전문성과 자원을 제공하여 프로젝트의 스마트 기술 통합 부분을 강화했습니다. 그의 지원은 에코 스카이라인 프로젝트가 더욱 혁신적이고 지속 가능한 방향으로 나아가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왕자님의 도움으로 기술적 장벽을 극복하고 일곱 난쟁이들의 협력으로 각종 도전을 해결하며 백설공주는 자신의 꿈을 실현합니다. 프로젝트의 성공은 백설공주와 왕자님 사이의 파트너십을 더욱 굳건히 하며 두 사람은 지속 가능한 미래를 향한 새로운 프로젝트를 계획하기 시작합니다. 백설공주를 읽은 많은 사람들은 작품을 통해 인간의 순수한 마음과 소중한 가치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공주의 모험을 따라가다 보면 무대끼게 되는 현실 세계에 대해 다양한 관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은 백설공주를 읽고 어떠한 감정을 느꼈나요? 작품 속 백설공주에서 어떤 생각이 들었는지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책이 당신에게 어떤 영감을 주었는지, 또 어떤 교훈을 전달했는지. 이야기에서 나오는 주요 메시지 중 하나는 고요하고 순수한 마음을 유지하는 것의 중요성입니다. 공주는 세상의 복잡함과 욕망에 뒤처지지 않고 간결한 아름다움을 발견하며 여정을 이어갑니다. 또한 소중한 사람과의 소중한 만남이 인생을 풍요롭게 만든다는 메시지도 전달됩니다. 이 책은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과 소중한 가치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합니다. 여러분들은 백설공주를 읽고 어떤 깨달음을 얻으셨는지 공유해주세요.